열정을 위해서 우리 마지막은 다 나와서 서로 한번 동무끼리 손을 한번 다 잡을게요. 손을 우리 손을 다 잡겠습니다. 우리 동무끼리 손을 다 잡을게요. 그리고 우리 집행부도 내려가서 함께 손을 잡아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우리 옆에 서로 크게 한 옷 크게 원을 크게 만들어서 손을 한번 잡아볼게요. 우리 선배 후배 그리고 우리 모든 분들이 형, 언니, 누나, 동생, 그렇죠? 다 한번 손잡을게요. 크게 한번 손잡겠습니다. 예, 서로 한번 손을 다 잡아볼게요. 서로 원을 한번 크게 그려볼게요. 손을 잡고, 네, 손을 잡고 원을 한번 크게 그리겠습니다. 네, 앉아 계신 동무님 다 나오세요. 우리 막내 기수, 막내 마미가 나오세요. 예, 저도 목이 쉬었지만 마지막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아니요, 원 크게 만들게요. 크게. 예, 손을 잡겠습니다. 네, 원을 크게 만들고 손을 한번 다 잡을게요. 자, 어, 네, 좀 뒤로 당겨, 뒤로 좀 가세요. 뒤로 가서 서로 손을 잡아볼게요. 네, 그래. 자, 아, 손을 쭉 잡겠습니다. 아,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정말 서로 손에 손을 잡고 우리 율곡이 이렇게 대단하다. 우리 율곡 총동문이 이렇게 이렇게 대단한 것을 다시 한번 눈으로 몸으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어, 목이 조금 쉬었지만 끝까지 어, 오늘 제가 목이 쉬면 어떻습니까? 오늘 이 자리는 올 한 해는 또 어, 마지막인데 정말 이 모교 운동장에서 우리가 어, 함께 공부한 이 자리에서 함께한 총동창회 체육대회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 서로 손을 잡으니까 어때요? 손 잡으니까 좋습니까? 좋으시면 우리 손을 옆에 분 꼭 잡으면서 사랑한 만큼만 손을 잡으세요. 사랑한 만큼만. 사랑한 만큼만. 아니, 음악, 예, 그 음악 아니에요. 예, 사랑한 만큼만 손 잡아주시고 손을 잡고 다 같이 한번 손을 잡은 상태에서 왼손만 올리세요. 왼손만. 손을 잡은 상태에서 왼손을 이렇게 왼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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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올리세요. 왼손만. 손 잡고 왼손만. 에, 다 올라갑니다. 어, 어, 이런 게 아니고 제가 이걸 왜 했겠습니까? 정말 조금은 힘들지만 내가 힘들 때 내 오른손을 잡아줄 사람은 바로 누굽니까? 내 옆에 사람, 우리 동문이에요, 동문. 내 옆에 분 얼굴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서 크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외칠게요. 시작! 다시 한번 동문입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멋집니다. 자, 다 같이 손잡고 힘차게 손을 잡고 이 모교 운동장을 크게 한번 돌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출발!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자, 가져라 때문에 왼쪽으로! 자, 갑니다, 갑니다. 이건요, 함성 지르면서 손을 잡고요. 원, 안으로! 다시 한번 원, 밖으로! 자, 이 함성은 우리 율곡 동문의 함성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함성 지르면서 원, 안으로! 다시 한번 밖으로! 자, 다 같이 손잡고 다 같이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서로 어깨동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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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 갑니다. 어깨동무에서 앞으로 뒤로! 다 같이 양손을 박수!
미지의 신세계로 달려가자.
다시 한번 오른손 들고
전력의
태양을 마시자. 으쌰 으쌰 으쌰.
영원의 불꽃 같은 숨겨온 살고 있는 아름다운 강산의 꿈들이
좋다. 사랑합니다. 다시 다시 한번 어깨 넘어 어깨 넘어 젊은 그대
함께 열어라.
야
젊은 그대 함께 열어라.
박수 드릴게요. 다시 한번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자, 우리 힘차게 한번 해주겠습니다. 함께 외칠게요. 지금도 제가 제이의 우리 율곡초등학교 총동문 크게 한번 화이팅하면 여러분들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을 한번 세 번 외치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목이 다셨습니다. 아, 내일 행사 못합니다. 내일 행사 못하고 오셨습니까? 오늘 율곡에서 율곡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크게 한번 외쳐볼게요. 우리 율곡 총동문 총동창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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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정말 정말 고생했고요. 정말 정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힘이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우리 끝은요, 맨 마지막은 우리 오늘 제가 아까부터 우리 기수 두 개 있는데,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디스코 타임을 하라고 또 저기 어디 한번 흔들까요? 흔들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예, 마무리하지 말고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곡을 완전히 제목을 쉬라는 건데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음악 한번 신나게 해주시고 다 같이 양손 들어볼게요. 자, 갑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마음에 드는 사람 두 명 잡으세요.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자, 갑니다. 이거 네 명, 네 명 오세요. 네 명, 네 명! 네 명 오세요. 네 명! 네 명! 자, 가자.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씩 댄스, 댄스, 여덟 명씩 댄스! 자, 여덟 명씩 흔들고, 흔들고! 자, 갑니다, 갑니다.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자, 갑니다. 여기서 열여섯 명 중에서 가장 춤을 잘 추는 분에게 칼라 티비 드릴게요. 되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안 된다고요? 그만 나오세요. 그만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갑니다. 열여섯 명, 자, 갑니다. 지금 가장 멋진 사람은 원하는 들어가서 댄스 준비, 출발!
자, 가져가자면 가장 이쁜 사람 원하네. 가장 이쁘다 원하네. 자, 가져가자면 가장 섹시한 사람 원하네. 가장 섹시하다. 자, 좋습니다. 그럼요. 이 중에서 오늘 나는 정말 우리 율곡초에서 가장 춤을 잘 춘다. 앞에 나오세요. 가장 춤을 잘 추는 한 명 앞으로 나오시고, 아, 이분들 댄스하고 마무리할게요. 예. 아, 한 줄, 한 줄, 한 줄 서시고, 서시고, 가장 잘 추는 분 앞으로 나오시고, 자, 한번 두 분, 자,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예, 세 분, 자, 세 분, 자, 오시고요. 이쪽, 이쪽 보세요, 이쪽 보세요, 이쪽, 저쪽, 저쪽. 자, 저쪽 보시고. 자, 이 세 명, 어, 네 명이에요. 예, 네 명. 맞습니까? 자, 다섯 명. 예, 나머지 자리 한번 앉아볼게요. 네, 시간이 좀 많이 되어서. 자, 이 다섯 명 중에서 오늘 일 등을 가겠습니다. 오늘 일 등에게는 어마어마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어, 여섯 명, 일곱 명인가요? 네, 준비. 자, 일곱 명 중에서 오늘 일 등을 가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연구 좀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 준비. 자, 갑니다. 여러분들이 박수로 결정할게요. 다 같이 음악하게 일곱 명. 네, 출발!
옆집 그루는 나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슬프지 마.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자, 갑니다. 그럼요. 먼저 민박이부터 민박이 일 번 앞에 나오고 요 중간에 앞으로 출발! 민박이만. 나머지, 나머지 가만히 있고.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좋습니다. 다음 이 번 출발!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
자, 삼 번에 이 번 뒤에 서세요. 댄스 출발! 아니, 이 번 뒤에 서고. 아.
사 번은 이쪽 가세요. 사 번 이쪽으로 계속 출발.
차로 힘차게 달려가야
어, 야!
청춘의 기름으로 미래의 꿈을 향해 끝까지 완주해야 한다. 아무리 커다란 두려운 시련들이 버티고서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번 나오세요. 나오시고, 자, 이제 오 번 출발!
이룰 거야.
어, 야!
청춘 나팔을 울려라.
자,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 육 번 출발!
영롱한 글라스에 희망의 술을 부어 모두 함께 술잔을 들어라.
어!
우리들의 청춘을 위해 다같이 소리 건배 건배.
어! 야! 야! 어! 아, 이야, 좋습니다. 우리 일, 육 번까지 어, 마지막에 또 하겠는데, 우리 수고하신 여섯 분, 어, 여섯 분에게는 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수고하시는데요. 저 뒤에 있는 그 환 꽃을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laughs> 꽃 다른 사람 뒤가면 안 돼요. 네, 우리 여섯 분 손 한번 손잡고. 자, 오늘 열정 있는 여섯 분입니다. 우리 큰 박수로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고생했습니다. 자리에 들어가시고요.